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밤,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은 인천국제공항에서 방콕행 비행기에 탑승하려다 가로막혔습니다. 출국 시도를 확인한 차규근 당시 법무부 출입국 본부장이 이광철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과 이규원 검사에게 알렸고, 이 검사는 이미 무혐의 처리된 김 전 차관의 과거 사건 번호를 넣어서 긴급 출국금지 요청서를 써냈던 겁니다. 검찰은 당시 수사 대상도 아니었던 김 전 차관을 상대로 이런 조치를 취한 건 위법이라며 관련자들을 모두 재판에 넘겼습니다. 이 년간의 심리 끝에 일 심 법원은 이들의 직권남용 혐의를 무죄로 판단했습니다. 재판부는 이 조치가 법에 어긋난다면서도 당시 재수사가 명백히 예정돼 있었고 김 전 차관이 출국했더라면 그 수사가 어려움에 빠졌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. 위법성에 비해 출국금지의 정당성과 필요성이 더 컸다고 본 겁니다. 다만 이 과정에서 이 검사가 검사장을 대신해 출국금지 요청서를 작성한 혐의 등은 유죄로 인정돼 징역 사 개월 선고유예가 나왔습니다.
일부 유죄가 선고된 부분에 대해서는 항소심에서 더욱 상세히 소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법원은 또 출국금지 사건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성윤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에게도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수사가 진행되지 못했던 건 수사 관계자들의 소통 부재와 지휘부의 자의적 판단, 법무부의 경위 파악 때문이라며 당시 대검 간부였던 이 연구위원에게만 책임을 묻긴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.
윤석열 정치검찰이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특정 세력이나 사익을 위해 수사, 수사하고 기소한 것이 아닌가.
검찰은 이 판결을 수긍할 수 없다며 항소할 뜻을 밝혔습니다.